와. 음. 음. 숟가락이 여기 있으니까. 그럼 만두 속에는 뭐뭐 넣으신 거야?
버섯, 당면, 숙주, 계란, 양파. 많이 들어갔지, 그치?
음. 고기 종류도 뭐 들어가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응, 갈은 거.
아.
그래서 만둣국 끓일까, 만두를 삶아서 만두 끓여두면 지금 시간이 그냥 끓여서 먹어야 되겠다, 그지?
응. 응.
응. 삶아서 저걸라 했는데 시간이 만둣국 그냥 끓여서 먹어야 되겠다, 그냥.
만둣국.
응, 만둣국, 그지?
응.
너 먹고 할래? 집에 가서 먹을래?
응. 집에 가서 막 먹을게요.
응?
집에 가서.
그러니까 그냥 다 이걸로 갖고 와.
응, 응, 응.
그래 갖고 떡 있어? 집에?
아니요, 나 떡 주셔.
떡 갖고 하고 육수를 만들어야 돼.
응.
근데 육수 만들어야지.
아하.
멸치하고 저거 그게 낫겠다.
멸치랑 다시마랑?
응. 육수 만들어야지. 우리는 아빠하고 둘이 10개만 하면 돼.
아, 몇 개 안 드시네. 하긴 우리도 많이 안 먹어.
응. 너도 10개.
응.
그러니까 육수를 만들어야 된다 이거지.
음.
가서 육수는 만들어. 육수는 만들어야 되겠구나.
오늘 김치,
시간 있을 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응?
너무 늦어서 그냥 먹거나 저거 하고 시간 있을 때.
그러니까, 응. 그래야지.
음.
응. 바로바로 해서 먹어야 맛있지.
그러면 더 맛있어.
응,
삶아서 냉장고에다 넣는 것보다.
응.
만두 완성. 아, 맛있겠죠. 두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소금 한 숟가락 넣을게요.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잘 안 퍼져가지고.
표고버섯 집에 있으면 표고버섯이나 넣고. 육수도 비싸더라, 야.
그런 다음에 이게
육수 팔던데. 그지?
근데 직접 저거 해야지 맛있지.
어?
직접 육수를 만들어야지 맛있잖아요.
그러면 더 좋지.
응.
그냥 이건 똥 다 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음.
에이씨, 그냥 씨.
<laughs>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두를 이렇게 짜잔. 예쁜가요?
육수 끓여서 줄까? 갖고 집에 가서 먹으면 되잖아.
어?
그지? 집에 가서 퍼가지고 가서 먹으면.
그러셔. 그러셔. 그러면은 육수까지 해주면은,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만두 만들 동안에, 그지?
그러면은 쉽지.
응, 갖고 가서 그냥 떡만 먹고.
응.
이거를 이렇게. 이거 하나 끓여, 아이고.
응?
이거 하나 만들어서, 네.
응.
하나 끓여가지고. 김치는 조금 더 넣고. 이거 네가 갖고 온 거다, 표고버섯?
응?
표고버섯 네가 갖고 온 거다?
음.
그래.
응. 알았어. 잘 만들었나요? 완성. 깨가지고 만들어봤어요. 만두피로. 소금 잘 만들어주시고요. 아, 속을, 좀 속을 많이 넣을까. 맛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끝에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쫙 여기 끝에를 쫙 눌러주세요. 살짝 눌러 속을 눌러주시고 끝에를 이렇게 해서 완성. 완성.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
어?
어? 아니, 만두.
응.
만두 만드는 거 실방하고 있어요.
실버?
<laughs> 실방, 실시간 방송.
응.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지금 5명 보고 계시는데, 나 지금 만두 만들고 있는 걸 보고 계셔.
응. 어, 만두 만들고?
지금 5명 보고 계셔. 그 만두피에다가 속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속을 한 숟갈 넣어주시고요. 한 숟갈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는 치우면서 이제 막 정신없으네.
그리고 끝에를 여기 끝에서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이렇게 끝에만 이쪽 오른쪽에 있는 피를 살짝 접어주시면서 눌러주세요. 접어주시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눌러주시면 맛있는 김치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자잔, 완성. 네, 잘 만들었나요? <laughs>
우리는 매운 거를 싫어하니까 <laughs> 고춧가루 저거야. 매운 거.
저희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조금 고춧가루를 좀 덜 넣어가지고
응, 응, 응,
저희 엄마가 맛있게 만든 속으로
응. 파, 마늘. 많이 들어갔지? 꿀에 마늘 들어갔지.
그렇죠. 양념이 정말 많이 들어가셨다고 한다. 지금 저거가 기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반죽으로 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해서 먹다가 사서 먹으면 맛이 없거든.
그러니까 쭉쭉쭉쭉쭉 가까이서 봐드릴게요. 다음 주에 김장을 하니까 이제 묵은 김치를 활용해서 만두속을 만들고, 그리고 요맘때쯤 만두를 많이 만들어서 해먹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김치가 많아 저거니까.
김치가 많이 남았으니까 네, 그 김치 활용해서 김치 만두를 만드는 겁니다.
음, 음.
그래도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해놓고 하면 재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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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군가가 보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또 좀 신경도 좀 쓰고 <laughs> 그러면서 그냥 실시간 방송 하면서 같이 만드는 거지. 같이 이렇게.
배송차가 숙주를 많이 갖고 왔어. 그래서 거기
숙주.
이렇게 꽤 많지.
응?
이렇게 쭉 놔야 돼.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이쁘게 이렇게.
응? 예쁘게.
그럼 그래야 돼.
응. 그렇죠? 이렇게 반을 잡아서 살짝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에 끝에를 짠, 짠.
조금 먹어봐봐.
응?
맛있던가. 조금 먹어봐도 돼.
속.
어, 조금 먹어봐봐 한번. 맛있던가.
응,
이거 참 이거를
응,
맛 조금 먹어봐봐 한번.
응. 알았어.
계란 3개 넣고
계란 3개? 만둣국에?
여기 놓자고.
아, 여기 속에?
응.
아, 계란도 넣어?
응, 그냥 있으니까 놓은 거야. 집에서 난 안.
오, 금세 많이 만들었네.
응, 그러니까.
금방 만드네. 우리 할머니 집에서 닭을 키우거든요. 닭이 계란을 하루에 한두 개밖에 안 해.
10마리니까 한 그래도 100개는 하나 봐.
아, 암놈이?
예. 암놈이 10마리야.
암놈이? 암놈이 10마리야?
응.
오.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100개 저거나 봐.
음,
그래서 다 해서 10마리인지 아무튼 저거에 10마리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계란을 안 사 먹잖아.
아까 응, 가면 갖고 오잖아.
응.
아, 암놈이 아니라 다 해서 10마리가.
암놈이 얼마 안 된다 그랬었는데, 할머니가 그때.
아, 순놈 한 마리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암놈인데 뭐.
아, 순놈이 한 마리고.
어, 다 암놈이지. 근데 10마리인데 있는 거 아니니?
어, 어. 그러니까 10마리는 된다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순놈 한
아빠 오셨어요?
야, 차키를 또 가져올랐네?
누구 차키?
거기다 올려놓으면 돼.
아빠 차키?
차키.
아, 내가 갖고 내려갈게.
뭘 아침에 뭐 아빠가 저거했는데 뭐.
내가 갖고. 아,
요새 엄마가 차 저인데 아빠가
응. 네. 지금 엄마의 손놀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만두를 맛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에?
요새 만두 철이지. 요새 만두 먹는 철이야.
그러니까 만두를 많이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것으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 저녁 맛있게 드세요.